현재 시간 오후 여덟 시 십칠 분, 저는 고읍동입니다. 어, 일단 오늘 바람이 좀 다소 좀 불긴 한데 그래도 어, 할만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오늘은 숙제가 오만 원짜리죠. 금요일이니까. 아, 부디 한 번에 하고 싶습니다. 한 번에 주세요. 뜸들이지 말고. 그리고 이제 이따가 저녁에는 좀 편안하게 조금, 음, 여러 가지 프로그램 다재다능하게 이용하면서, 어, 일을 하고 싶은데, 아, 아, 잘 모르겠습니다. 저 마음 같아선 오만 원짜리 한 방에 그냥 숙제 끝내보고 싶은데 과연 제 뜻대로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어, 그래도 목적지 배차 중요하니까 좀 목적지를 좀 멀리 오만 원 이상 배차될 수 있도록 용인과 하남, 그 다음에 포천, 여주, 이천 이런 식으로 좀 멀, 멀리 넓게, 어, 걸어놨거든요. 어, 뜻대로 들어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음, 제가 한 사 일 동안 쉬었다가 지금 나오는 건데, 어, 부디 재밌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안전하게 운전하시고요. 자, 지금부터 준비해봐서, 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디 좋은 콜이 한 번에 들어와서 숙제를 시원하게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출발! 자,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삼십삼 분. 여기는 고읍동 장거리 교차로. 자, 첫 번째 도착지는 내촌면 베어스타운입니다. 베어스타운에 뭐 있지? 뭐 있을까? 글쎄. <laughs> 내촌면 베어스타운은 내촌면 시내가 있고요. 어, 위쪽으로는 이제 소황리라는 곳이 있는데 그쪽에도 나름 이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커가지고 지금 시간에 가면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어떤 그 있잖아요. 느낌? 감각? 경험? 뭐 이런 것들 있기 때문에 사만 원이란 요금이 결코 나쁘지 않아. 이거 제가 지금 여기서 가면 삼십 분 안 걸리거든요. 도착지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 제가 보기에는 어, 가평 들어가는 입구 쪽이 아마 아닐까, 소황리나 이런 데가 아닐까 싶어요. 내촌 베어스타운에 사실 뭐 없거든요. 그래서 손님한테도 물어봤더니 베어스타운 근처라고만 얘기하시는데 실제 도착지는 가봐야 알 것 같습니다. 자, 베어스타운, 어, 겨울도 아닌데 제가 왜 들어갈까? 한번 가볼까요? 제가 그쪽 가가지고, 어, 실패는 안 할 것 같거든요. 자, 일단 그쪽 주변에 여러 가지 포인트가 있으니까 가서 한번 뵙도록 하죠. 자, 그럼 지금 내촌으로 출발합니다. 베어스타운이에요. 여러분, 저는 도착을 했는데 여기는 베어스타운이 아니고요, 포천시 신판리라는 곳입니다. 어, 여기가 여긴 베어스타운하고 전혀 관련 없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어, 손님한테도 이거 베어스타운은 아니라는 거를 강조해드리고, 여기가 교통이 되게 불편해요. 칠 번 버스밖에 없거든요. 앞에서 타고 일동으로 가거나 아니면 내촌으로 나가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주변의 콜 상황을 보니까 <clears throat> 포천시 신읍동이, 아, 선단동이나 뭐 요런 데서 콜이 많이 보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거리상 내촌이 가깝거든요. 근데 주변에 콜이 아예 아무것도 없어서 웬만하면은 움직여 보겠는데 뭐 탈만한 게 그렇게 보이지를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시내권으로 다시 나가야 될 것 같은 상황으로 보이는데, 삼십삼 번 버스가 이 두 블럭 건너가야 있거든요. 여기가 진짜 완전히 안 좋은 코스입니다. 그래서 오천 원은 더 주셨는데 알아서 주시더라고요. 자, 일단 저는 여기서 첫 번째는 내촌면, 두 번째는 어, 반대편으로 해서 어, 여기 서파검문소에서 콜이 좀 떴으면 좋겠는데, 어, 일단 내촌에서 뜬 게 없기 때문에 아, 좀 고민스럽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바로 나가는 것보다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고민을 해보고 콜이 뜨는 상황을 지켜보고 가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다음 결정지는 잠시 후에 생각해보고 결정할게요. 자, 여러분, 저는 일단, 어, 결정을 했습니다. 서파 검문소로 가겠습니다. 일 점 구 킬로미터 거리고요. 내촌으로 가는 것보다 훨씬 나아 보이고 현재 상황으로는 가장 효율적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쪽으로 가야, 어, 포천 쪽에 있는 골, 골프장, 그 다음에 현리 쪽도 바라볼 수 있어서 거리가 좀 돼서 무리가 되더라도 그쪽에서 고단가 콜을 잡고 쳐 나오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일단 개인적인 어떤, 어, 경험상 봤을 때 그쪽에서 대기해서 서파 장어랜드 쪽에서 콜을 기다려보는 게 제일 효과적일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일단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열 시 십 분인데요. 자, 포천 이동 터미널이 제 눈앞에 콜이 뜨고 있거든요. 그리고 포천 이동에 동탄 가는 게 떠 있습니다. 요거를 아, 퐁당퐁당으로 하나 이렇게 뛰어 넘어가면 십삼만 원짜리 콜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아, 근데 좀 고민스러워. 이동 터미널 지금 잡는 사람이 없겠죠, 지금 이거. 요거 다들 삼만 원을 노려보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두 개를 이렇게 퐁당퐁당해서 찍어 나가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둘 중에 하나가 가격이 조금 더 상향되면 두 개 잡고 어차피 가는 길에 내려드리고 기다려달라고 하고 퐁당퐁당해서 콜을 한번 잡아볼 생각입니다. 아, 어렵게 어렵게 하나 잡았습니다. 이번에 탄현동입니다. 도착지가. 요거 한 시간 정도 소요될 예정이고요. 거리는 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어, 일단 손님이 십오 분 정도 여유 된다고 말씀하셔가지고 두 콜짜리예요. 하나도 지금 배차가 된 것 같고요.
두 시 방향 차로입니다.
요거 일단 제가, 어, 손님하고 통화했으니까, 어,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탄현동으로 출발해 봅시다. 벤츠 에스 사백인 것 같습니다. 출발. 자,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여기 지금 탄현동이고요. 자, 여기 콜 한번 켜보니까 많이 있습니다. 뭔지 모르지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알짜배기 콜을 좀 골라내야 될 것 같고요. 어, 일단 상황을 지켜보고 여기 뭐 굳이 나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여기서, 어, 괜찮은 가격의 콜을 조금 한번 골라도 될 것 같습니다. 열두 시 기점인데, 어, 상당히 콜이 좀 많이 있는 편으로 확인되거든요. 자, 좋은 거 한번 잡아보도록 합시다. 오랜 시간 끝에, 어, 너무 많이 죽었네요. <laughs> 아, 제 콜을 너무 고르다 고르다 보니까, 어, 가고 싶었던 콜을 못 잡아가지고 약간 좀 그 있잖아요. 어, 내가 가고 싶었던 거를 못 잡으니까 김이 빠져가지고 다른 건 눈에 보이지도 않더라고요. 결국 가는 게
삼백 미터 앞 유턴입니다. 일 차로를 이용하세요.
광주 회덕동 가보겠습니다. 요금 칠만 원짜리인데 경유가 하나 있다고 하시니까 경유요금 또 따로 추가로 요청하셔가지고, 어, 한 칠만 오천 원, 팔만 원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백 미터 앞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시간은 한 시간 거리. 자, 지금 광주 회덕동 넘어가 보도록 해볼게요. 현재 시간 세 시 십팔 분 도착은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외진 곳이라고 돼 있어요. 외진 곳이기 때문에 잘 잡으라고 표시돼 있죠. 어, 요거를 제가 왔는데 여기 와보니까 여기가 어디냐면 바로 어, 회덕동 빌라촌입니다. 그래서 꼬불꼬불 산 꼭대기까지 올라갔고요. 요금은 칠만 오천 원 결제해 주셨어요. 그래서 입금으로 받았고, 지금 저 여기 회덕동 어, 마을로 내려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는 좀 고민 중인 게, 아, 택시도 여기서 되거든요. 그래서 성남 쪽으로 나가는 단대오거리나 모란 쪽으로 나가는 게 있고, 어, 그 다음에 휠 타고 광주로 가는 방향이 있는데 어느 쪽으로 갈지 지금 굉장히 고민스럽습니다. 일단은 어, 회덕동 여기 사거리 쪽으로 나가서 어, 콜이 있으면 좋겠죠. 아, 불안불안합니다. 그래서 우선 요 앞쪽으로 나가면서 한번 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지금 여기 가락동입니다. 어, 내려오다가 회덕동 입구에서 서울택시 기사분 계셨는데요. 어, 강동구가 차고지라고 하셔가지고 여기 가락동 수산시장 앞에 내려달라고 했습니다. 저는 여기 방이동 쪽으로 넘어가 보려고요. 아무래도 지금 시간에는 방이동이 그나마 어, 집으로 보내줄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일단 방이동 쪽으로 넘어가서 그쪽 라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방이동입니다. 지금 여기서 이제 부킹콜 잡으러 왔는데요. 어, 네 시가 넘어가니까 일단 콜이 너무 없어가지고 집에 제대로 갈 수 있을까나 걱정이 좀 내심 되는데요. 어, 좀 있으면 첫 차도 다닐 것 같거든요. 아, 요즘에 왜 이렇게 분, 제가 <clears throat> 약간 소심해졌어요. 지금 이렇게 어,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하니까 공격적으로 이렇게 <coughs> 어, 지금 여기는 방이동입니다. 음, 일단 마지막 복귀콜을 한번 잡아보러 왔고요. 컨디션이 좀, 어, 저조하다 보니까 공격적으로 이렇게, 어, 다가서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장기간 운전을 하면 기침이 너무 나오니까 사람들한테 조금 피해도 가는 것 같기도 해서, 어, 될 수 있으면, 어, 그냥 멀리 가는 거 위주로만 그냥 잡고 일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어, 마지막 집에 가는 콜 어떻게 잘 잡을지 모르겠어요. 그냥 여기 방이동, 어, 백제고분역 바로 앞인데 여기서 이제 마지막 콜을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 아마 그래도 강북 가는 건 하나 주지 않겠습니까? 그거 하나 노려보려고 왔는데 기회를 한번 더, 어, 노려보도록 할게요. 어, 제가 복귀콜 비슷하게 어마어마한 걸 잡은 것 같습니다. 자, 역시 제가 느낌이 왔어. 포천으로 가는 골프장 들어가는 콜인데요. 샴발라 씨씨 군내면에 있습니다. 여기는 신읍동으로 나오기 편한 코스이기 때문에 가면 버스 타고 나오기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신읍동에서 여기 잠실에서 출발하는 건데 칠만 오천 원. 어, 시간은 대략 한 오십 분이면 충분히 갈 것 같고요. 자, 마지막 콜로 군내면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다림에 대한 보람이 좀 있네요. 다섯 시까지 만나기로 했습니다. 자, 그럼 가볼게요. 여러분, 새소리 들리나요? 여기가 바로, 어, 삼발라 씨씨 클럽하우스입니다. 제가 아침에 골프장을 다 오다니 이런 일도 있네요. 자, 지금 계속 차들이 올라오고 있고, 어, <clears throat> 유일하게 제가 손님을 모시고 온 것 같습니다. 다들 지금 혼자 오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 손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원래 일일 기사 채용을 하려고 하는데 삼십 분밖에 여유 시간이 없어가지고 안 된다고 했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오는 걸로만 진행했고요. 자, 여기서 저는 일단 포천 신읍동으로 내려갈 건데 생각보다 멉니다. 한 칠 킬로미터 정도는 내려가야 신읍동 시내가 나오거든요. 그래도 저는 너무 만족합니다. 저희 집이랑 거리가 좀 그래도 되지만 나가는 코스 쪽이기 때문에 어쨌든 잡고 왔는데, 어, 이런 것도 색다른 경험인 것 같아요. 요즘에는 일단 골프 시즌이다 보니까 손님들이, 어, 아침 새벽 한 네 시부터 여섯 시 사이에 이렇게 골프장으로 오는, 어, 전날에 무리하셔가지고 술 먹거나 아니면 피곤해가지고 이렇게 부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또 색다른 경험을 해봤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코스도 제가 여기 오는데 딱 사십 분 걸렸거든요. 잠실 리센츠 옆에가 바로 이제 강변북로 타가지고 바로 구리포천 타고 넘어오잖아요. 어, 사십 분 정도밖에 안 걸렸습니다.
따봉. <laughs> 자, 여기 지금 삼발라씨씨 어, 입구에, 입구고요. 여기서 이제 구읍리 방향으로 내려가가지고 저는 이제 포천 신읍동으로 넘어갈 겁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매출이 좀 그래도, 어, 좀 약간 좀 부족하다고 싶었는데 다행히도 요게 마지막에 딱 홈런을 딱 터트리는 바람에, 어, 오늘 행복한 한 주 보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단 오늘 여기서 영상을, 어, 마무리 짓도록 하고, 어, 오늘 또 재밌는 경험 했죠. 아까 전에 저기, 어, 광주 갔을 때, 어, 좀 약간 외지라는 거를 강조하는 메모가 있어가지고, 아, 여기가 또 어딜까 너무 궁금했는데, 오히려 내려오는 구간이 한 이 킬로미터 정도는 되지만 내려오면 택시가 정말 많아요. 성남 가는 택시는 진짜 제가 열 대는 넘게 봤습니다. 서울 택시 잡으려고 좀 기다렸는데 운 좋게 서울 택시 기사님 지나가다가 강동 기사님이라고 하셔가지고 가락시장에 떨궈줬는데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도 금액도 저렴하게 잘 이렇게 내려주셔가지고 너무 행복했고요. 이렇게 해서 편하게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목이 잠겼죠. 이게 어, 제 꽃 알레르기가 너무 심해가지고 그렇거든요. 일주일 동안 지금 이러고 있어요. 이게 지금 회복 단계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회복된 거거든요. 이게, 이게 그나마 어, 한 이틀 정도 더 이렇게 좀 쉬면, 어, 나아질 것 같고요. 오늘 또, 어, 사고 없이 무탈하게, 어, 진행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럼 주말 잘들 보내시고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모두들 안녕히 계세요.